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화룡신당입니다.
네, 저희가 이제 저번 시간까지는 이제 원숭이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오늘 주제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닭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닭띠가 참 고생 많이 했다. 어, 삼재 끝났죠?
네.
어, 삼재 끝났는데 닭띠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. 어, 힘들고 울고 싶고 우울증도 <laughs> 걸리고 정말 정말 힘들었던 삼재 중에 한, 하나가 어, 닭띠예요. 닭띠들이 어, 막 쪼아댈 것 같잖아? 근데 그렇지도 않아. 사실 닭띠들이 굉장히 온순한 띠거든요. 온순한데 단점을 얘기하자면 굳이 닭띠의 단점은 일복이 많아. 소, 소띠처럼. 소띠처럼 일복이 많고 앞만 보고 돌진하는 성향이 있어가지고 주위를 좀 살피지를 못해요, 이 닭띠들이. 그러니까 항상 매번 사고수가 생기는 거야. 실수가 되고 허점이 되는 거죠, 본인한테는. 자, 신축년에 끝나는 삼재 고생 많이 한 우리 닭띠들이요. 임인년에는요, 어, 참아왔던 뱃속에 황금알을 이제 낳는 시기예요. 닭띠들이요, 이제부터요 황금알 뿡뿡 낳아가지고요 조금 편안하게 그렇게 사시는 거예요. 어, 열여덟 살 되는 을유생이에요. 을유생은 미성년자구나. 어, 미성년자인데 을유생한테 사실 제가 을, 미성년자는 잘 안 하잖아요. 근데 한마디 넘어 짚고 넘어가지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제가 얘기를 꺼냈어요. 을유생들은요, 뭔가 어, 공부를 한다거나 시험을 친다거나 할 때 조금 음, 내 평소 성적보다 조금 이게 겐또신이 왔나? 조금 잘 맞을 수도 있어. 그런데 뭐를 말해주고 싶냐면 가정에 근심이 조금 들 수 있어요. 집안에 엄마 아빠가 싸운다라든지 엄마 아빠 중에 한 분이 굉장히 많이 아프시다라든지 갑자기, 그리고 엄마 아빠의 이혼수, 이별수? 어, 이런 게 들어올 수도 있고, 어, 열여덟 살 되는 을유생 어, 언니 오빠들은 가정 내 근심, 부모에 대한 근심궁이 조금 있다. 어, 잘 알고 뭐 어떻게 해야 되겠어, 그런 게 들어오면 본인이 조금 노력할 수 있는 거는 엄마 아빠 손잡고 어, 집 앞에 산책이라도 한 번 더 가고 관심 표현해드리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. 다음은 서른 살 되는 계유생 어, 언니 오빠들이네요. 서른 살 되는 계유생의 언니 오빠들은요, 조금 음, 결혼을 서른 살 되면 결혼을 한, 한 건가? 한 사람도 있고 안 한 사람도 있고. 그런데 자꾸 젓가락 두 짝이 한 짝 잃어버리는 형국으로 지금 들어와요. 결혼을 하신 분들은요, 어, 티격태격 하다가 조금, 아, 뭐 권태기라 그러지 요즘 젊은 애들. 어, 권태기 바람이 살랑 불어올 수도 있고요. 결혼을 안 했던 미혼자인 커플, 남녀 커플들은요, 아, 짜증나, 그냥 헤어져, 뭐 또 다른 사람 찾을 거야 라는 이별의 수가 조금 들어온대요. 그러니까 한 번 더 좀 짜증나더라도 이쁘게 봐주는 그런 마음 가지시는 게 좋아요. 또한 이 서른 살의 언니 오빠들은요, 구설이 지금 들어와요. 항상 말조심 입조심 하시고요. 아, 누가 그랬어? 누가 내 욕했어? 라고 얘기하기보다는 내 입에서 남 얘기가 나가진 않았을까? 어, 내가 먼저 입조심 해야지, 말조심 해야지, 나는 하지 않았나? 라는 반성의 시간을 조금 가지시고, 어, 구설 조심하시고 내 입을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. 그리고 또한 어, 한참 꾸미고 할 나이야. 이 계유생들이 지금 놀러 다니고 꾸미고 재밌단 말이야. 막 예쁜 것도 사고. 밑빠진 독에 물 붓는 형국이에요. 돈이 자꾸 새니깐요. 열심히 열심히 번 돈요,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열 번 쇼핑할 거 두 번만 하는 걸로 어, 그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. 마흔두 살 되시는 신유생이에요. 신유생 이모 삼촌들은요, 아, 이 닭띠들 중에서 진짜 황금알 낳는 띠가 지금 신유생이야. 재물운도 괜찮고 문서운도 괜찮고 이동 변동도 괜찮고요. 귀인의 자가 지금 같이 들어오니까 이 신유생들이 조금 준비를 단디해라. 어, 진짜 단디해야 돼. 왜냐면 귀인이 치고 들어올 때는요, 뭔가의 재물이 같이 따라든다라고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. 항상 내 주위에 하, 막 복 없는 애들만 있어. 짜증나. 얼굴만 쳐다봐도 짜증난단 말이야. 그럼 복 없어. 성공한 사람들, 어, 저 사람들 어떻게 생활 패턴이 굉장히 멋진 사람들, 이런 사람들 끝에서 어, 나도 이렇게 해볼까라는 가이드라인이 잡히게 되죠. 그러다 보면은 그렇게 따라가다 보면 또 아, 그 사람을 만나는 사람들 통해서도 어떤 방향의 기회가 주어질지 모르니까 이 귀인자랑 재물자가 지금 같이 들어오는 게 이 마흔둘 되는 신유생들이에요. 정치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사람들은 진짜 정치권에서도 조금 먹혀 들어간다 어, 할 정도로 마흔두 살 신유생들이요, 단단히 준비하셔야 돼요. 기회는 왔을 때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? 바삐바삐 움직이셔요. 닭띠들이 막 이렇게 쪼우고 다니는 것처럼 이번 마흔두 살 되시는 신유생 어, 이모 삼촌들 있잖아. 바삐바삐 움직이셔요. 동서남북으로 분주하게 움직이실 거거든요. 거기서 따라드는 재운이나 귀인의 운요, 내년까지 쭉쭉 이어나가셔야 되니까 잘 귀에 잡으시고요. 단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모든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주다 보면은 내가 스트레스가 조금 생길 수가 있어. 내가 조금 힘들어지고 피곤해질 수 있으니까요. 그런 부분은 사실 돈 버는데 뭐 그게 중요하나? 그거는 자기가 조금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나는 생각하거든. 아니야? 그러니까요, 어, 귀인자, 인연자 잘 잡으시고요. 나한테 조력자로 들어온대. 나를 도와주는 건가 봐. 어, 나한테 조력자로 지금 들어온다 그러거든요. 너무 지나친 과음 음주만 조금 조심하시고요. 왜냐면 간 건강이 조금 들어와요. 어, 간 건강에 어, 이 빨간불이 조금 들어와. 그것만 주의하시면요, 아주 좋아요. 마흔두 살 신유생이요. 다음은 오십사 되시는 기유생이에요. 아, 좀 전에 이 신유생들이 아주 좋았다면 이 기유생들은요, 참 애가 많다. 그러니까 이 경상도 사투리로 애락하는데 이거 뭐라 해야 되노? 애가 많다. 한이 많다? 어, 참 애가 씌인다. 고생도 많이 했고 한도 많고 눈물도 많고 애도 많고 뭘 해도 속이 터지는 형국이 이 기유생들이야. 그리고 좀 대체적으로 보면 이 기유생들이 자기 짝이 잘 없어. 이 성격 차이로 인해서 이렇게 조금 빨리 헤어지는 어, 커플들이 좀 많아 사실. 어, 이 기유생이요, 조금 자기 개성이 강해요. 우리가 왜 이 꼬꼬댁 닭들도 보면은 어, 좀 얌전한 꼬꼬가 있고 좀 유별난 꼬꼬가 있고 벼슬이 빨간 애도 있고 좀 주황색인 애도 있고 노란색인 애들도 있고 그렇잖아. 그런 형국이라고 볼 수 있으면 돼요. 이 쉰네 세 기유생들이 조금 자기 개성이 강해요. 남들이 아니야 아니야 이상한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해도 내가 맞다라고 생각하면은 앞뒤 안 보는 사람이 이 기유생인 거야. 임인년에는 내 사방이 온통 적이야. 우리가 이런 얘기가 있어요. 나의 아픈 마음을 상담을 하려고 나눴더니 상대한테 나의 어, 흠이 되고 내 기쁨을 얘기했더니 시기 질투가 되더라라는 얘기가 있어요. 지금 이 기유생 이모 삼촌들이 딱 그 짝이야. 주변이 온통 적이야. 그러니까 아무도 믿지 마셔, 사실. 임인년에는요, 아무도 믿지 마시고 내 마음 내가 잘 다스리고 가자라고 보시면 돼요. 다음은 예순여섯 되시는 정유생이에요. 정유생 엄마 아빠들은요, 이동 변동이 들어온대요. 뭐 이동 변동이 들어온다, 항상 내가 이동 변동수가 들어온다고 얘기를 하면 이 화룡신당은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뭐든 해라. 어, 뭐든 해라. 단 돌다리 두들겨 보고 해라. 알아보고 하라는 얘기를 제가 좀 하잖아요. 육십육 세 이 정유생 엄마 아빠들은요, 뭐든 하셔요. 뭐든 하시고요. 인생은 백 세 시대잖아요. 아직까지 한참 남았잖아. 어, 아직 한참 남았어. 살아온 만큼 앞으로 살 날들이 남으신 거예요. 지금부터 뭐든 하시고요. 어, 저기 막 이 동해 앞바다에다가 던져놓은 그물을 있잖아. 지금 이제 막 던져놨던 거를 확 걷어 올리는 그런 임인년 한 해 되실 거예요.
네, 쌤 이렇게 닭띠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닭띠 중에서 가장 좋은 아이 하나 꼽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?
가장 노, 좋은 나이는 아까 신유생이지. 마흔두 살 되시는 신유생이에요. 신유생들은요, 어, 뭔가 조력자가 들어오는데, 조력자라는 게 뭐예요? 나를 도와주는 사람인 거잖아요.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, 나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. 조력자가 들어온대요. 그 조력자가 어, 역으로 쳐가지고 나한테 뭐 이용해, 나를 이용해 먹는 그런 나쁜 사람이 되지 않을 수 있게 조금 준비 잘 하시고요. 기회 잘 잡으셔요. 이 닭띠들이요, 임인년에는요, 겉으로는 이렇게 확 이렇게 티나진 않지만 내공이 알차게 막 내공이 쌓이는 실속 있는 한 해가 된대요. 그러니까요, 모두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. 어, 새로운 새해 잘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쌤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